안녕하세요. 아, 세부부부 비하인드 스토리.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이야기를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아, 네 번째 스토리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듯이 그 지순이 그 작은 할아버지, 그 작은 할아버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그 사시는 방법, 그리고 살고 있는 집, 그리고 이제 그분이 지병이 있는데 그 지병에 관해서 여러분께 에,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에, 지순네 집에서 한 삼, 사 분을 가면 강이 하나 나옵니다. 그 강을 따라서 한 십 분 정도 가면 지순이 그, 지순이를 키웠던 그 작은 할아버지, 그분이 사시는 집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많이 예뻤는데,
아, 이게 다 망가진 거네.
예, 다 쓸려 내려와가지고 돌도 쓸려오고 모래도 쓸려오고.
아니, 이 시멘트 벽이 저 무너져서. 그 지순이 작은 할아버지 집이 어떻게 마련이 됐냐 하면, 태풍으로 집이 그 없어진 사람들한테, 예, 그 국가에서, 거기는 이제 우리나라는 도라고 돼 있지만 거기는 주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주정부에서 그 집을 한 채씩 그 지어 가지고 살게끔 해줬는데, 예, 그 집을 방문을 해보니까 무슨 뭐 그 철근이나 시멘트나 이런 건 하나도 없고, 아, 나무와 나무 판자로 집을 지어서 지붕만 덮은 그런 집이었었습니다. 그 루카스가 그 자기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이 났던지 그 할머니나 할아버지를 보면 상당히 그 애착스럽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순네 집을 짓게 된 것도 뭐 지순이도 와 있고 했었지만은 사실은 그 할아버지가 너무 힘들어 보이고, 또 할아버지가 사는 것은 그 일 층이었지 않습니까? 저희로 생각하면 지하였었는데 너무나 열악한 곳에 살기 때문에 아마 그 루카스가 상당히 마음이 아팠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또 후원도 해주시고 지순이도 거기 와서 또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귀염을 받고, 어, 겸사겸사해서 이제 지순네 집을 지어주게 됐는데, 그렇게 신경을 써서 지어준 집에 이 지순이 작은 할아버지가 거주를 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분이 지순이 엄마하고 지순이하고 같이 살긴 했지만 식사도 따로 해 드셨고 혼자 생활을 하셨어요. 아마 그렇게 혼자 생활하신 기간이 상당히 오랜 기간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있는 게 자연스러워졌던 거죠. 그래서 뭐 지순 엄마나 지순이도 있고 애들도 있었지만은 혼자 사는 게 편한 것을 아마 이 몸속에 인이 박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좋은 집을 침상까지 마련해 놓은 그런 집을 놔두고, 예, 정부에서, 주정부에서 지어진 그 집에 가서 생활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Yeah, give to butter and ini kain to kanang karne ba nga ako ba kaning dinhi sa
운사. 아, meat, meat. 아.
네, 그게 이제 그분이 사시는 방법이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거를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저는 아, 이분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고수하시는구나. 어떻게 보면 그게 혼자 사시는 분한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이제 큰 더 문제는 몸이 이제 더 안 좋아지고 아파졌을 때 그때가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그분이 지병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의 지병은 탈장이었었습니다. 탈항이 아니고 탈장. 탈장이라는 병은 사타구니 사이에 괄약근이 약해서 아니면은 힘을 과도하게 썼거나 자신한테 붙이는 힘이 너무 과도하게 쓰여져서 그 사타구니 밑에 있는 괄약근이 터졌을 때 생기는 병입니다. 그것이 발달이 덜 돼서 어린, 어린아이들도 탈장이 생기지만 어른이 돼서 탈장이 생기는 것은 과도한 힘을 썼을 때 창자에 힘이 들어가게 되죠. 그걸 괄약근이 버텨내지 못해서 찢어진 겁니다. 그 찢어진 사이로 이제 창자가 빠져나오니까 그, 그런 현상이 생기면 힘을 쓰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직업이 그 사람 그 태우고 다니는 자전거 인력거였지 않습니까? 뭐 트라이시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계속 타야 되니까 그 탈장된 그 창자가 계속 그 자전거 안장에 쓸리게 된 거죠. 그래서 그분이 고통을 좀 많이 받고 있는 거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느 날 그 루카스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아버지, 왜 그랬더니, 아, 제가 말씀드렸죠. 유독 그 루카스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애처로워한다고요. 전화가 와서는 그러는 거예요. 그 지순이 할아버지가 몸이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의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의 상태를 자세히 물어보니까 어, 탈장이라는 결론을 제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루카스한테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뭐 이거를 후원을 받고 뭐 그런 걸 떠나서 너하고 나하고 어떻게 좀 한번 해보자. 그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이제 그 병원도 알아보고 또 뭐 병원비도 알아보고 했는데, 그곳은 우리나라처럼 그 의료보험 제도가 안 돼 있어서 병원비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그런 케이스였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건 어디 갔던지 간에 이리저리 알아보고 있는 그 상태에서 그 본인께서 도저히 수술을 할 자신이 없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사실은 중단이 됐고요. 또 중단된 한 가지 그 문제는, 만약에 그거를 저희, 저하고 루카스가 강압적으로 해서 수술을 해드렸는데 그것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또, 아, 이거는 책임을 크게 져야 될 그런 문제성에 또 직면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분의 수술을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 저, 탈장이 되면은 사타구니의, 사타구니 밑에가 문제가 생기는 건데, 그 몸을 가지고 자전거를 타야 되니까 보통 고통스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그거 하루 나가면은 뭐 제가 알기로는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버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그게 그분의 어떻게 보면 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수술을 시켜드리지 못하니까 제가 루카스한테 그 제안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 오토바이 그 tricycle을 한번 알아봐라. 그래서 수술 비용으로 차라리 그 오토바이 tricycle 하나 사드리면 수입도 좋고, 그 다음에 또 그 탈장에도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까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제가 또 그 루카스하고는 의논을 한번 했죠. 그래서 루카스가 또 이리저리 또 많이 알아본 모양이에요.
그걸 또 알아본 결과로 보면 <laughs> 오토바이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되고요. 또 그 오토바이가 좀 빠르게 다니기 때문에 너무나 고령이라 또 그 생명에 지장이 올 수도 있고 사고가 날 우려성도 있고, 그리고 거기는 또 이 도둑이 좀 많기 때문에 그걸 한번 잊어버리면 두 번 다시 찾을 길도 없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잘못하면 그분한테 그 안 좋은 실망만 끼치게 되니까 아버지 그것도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와서 그것도 사실은 해드리지 못하고 가슴이 많이 아팠었습니다. 자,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 다섯 번째 이야기가 오늘은 여기서 끝이 나고요. 다음번에 다시 여섯 번째 비하인드 스토리, 쉽게 얘기하면은 어, 지순네 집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거를 짓게 된 그런 스토리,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준 그런 스토리에 대해서 다음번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야? 아,
All boat here is.
아.